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10월 26일 수요일 오후 4시 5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다음 달 미국 중간선거가 잡혀 있고요. 12월 마지막 금리 인상은 50bp가 될 것이라는 확률이 절반 이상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 또한 연준의 속도 조절 기대감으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랠리가 나오는 시점에서 우리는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데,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벌써 폴리매스로 42%, 모스코인으로 56%, 저스트코인으로 16%의 수익을 챙겨 나가기 시작했고요. 현재 진입 중인 종목들도 최소 40에서 50%의 상승을 노리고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이런 정보들 매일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가에 진입을 하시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매도 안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10%씩만 챙겨가셔도 1, 2주만 매매하시면 시드 두세 배 불리는 건 사실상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유료 리딩방 100% 수익 보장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트 들어가서 손해보시지 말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 보실 종목은 엘프코인인데 차트를 보시면 작년부터 이어지던 장기 하락 추세선을 올해 9월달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돌파해준 모습인데 그 이후로 횡보를 이어가고 있고 지지를 받는 구간도 180원 라인으로 이제는 가격 하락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 매집 물량을 기반으로 저항 돌파가 나올 시점인데 사실상 이 구간부터 매집에 들어갔다 볼 수 있고 거래량이 들어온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아두신다면 연말까지 최대 70%의 수익을 챙겨갈 것으로 보입니다. 보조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장기간 추세 이탈이 나왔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가격을 받아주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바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고, 최근 거래량만 보셔도 매집봉과 던지는 물량을 받아주는 모습이 조만간 큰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현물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셨으면 하고요. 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야 기껏 수익 받던 금액 놓치시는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타점 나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제가 지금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 주시면 엘프코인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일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초급등을 앞두고 있고 저희 정보방에서 진입을 준비 중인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주목하실 부분은 최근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거래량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이건 개인 물량으로는 절대 보여줄 수 없는 퍼포먼스다. 즉 세력들과 고래들이 매집에 들어갔다 볼 수 있고요. 지금부터 잡아두신다면 연말까지 300에서 400%는 상승할 이 코인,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출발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현물만 고집한다고 해서 큰 수익을 챙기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역시 무료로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을 말씀드릴 건데, 여기는 수익률이 더 대박입니다. 선물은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183%, 73% 이런 수익들을 지금 시장에서도 챙겨 가시고 있고요. 타점 나올 때마다 전문가분이 잡아주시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라고 하죠. 청산의 위험이 없는 현물로는 비중을 높게 잡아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벌어가시면 되고, 남은 시드로는 선물 매매로 용돈 벌어가신다 생각하시면서 운영을 해보시면 시드 불어나는 거 정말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돈 많이들 벌어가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